안녕하십니까. 주식회사 효진산업 대표 형우생입니다. 저희 효진산업은 전북 익산에서 자동차, 상용차, 특장차, 농기계 등 유압장비에 적용되는 유압호스 제조 및 유압 파이프를 삼 차원 밴딩과 모듈을 통하여 장비에 생명을 불어넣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오월에 창업을 하였습니다. 아이엠에프 직후라 어려움이 많았습니다만 성실과 열정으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. 영업 시작 당시 월 매출은 몇백에 불과했지만 거래처의 도움과 직원들의 열정으로 매년 매출이 신장하여 이천오 년에 법인 전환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후 지속적인 설비 투자 및 고용 창출로 급속하게 성장을 하여 몇백만 원의 매출에서 지금은 삼십여 명의 직원이 백이십억의 매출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. 제조 현장에 맞는 스마트 공장 시스템을 갖추고 그 스마트 공장의 활용을 다양화하기 위한 지속적인 직원들의 교육에 힘쓸 것이며 모두가 힘들어하는 제조업의 또 다른 형태의 생존 방식이 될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. 나아가 지역경제와 국가경제 발전에 이바지하도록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